군 생활 때 가장 맛있었던 음식 베스트 육.
육 위. 건프로스트.
건프로스트를 먹기 위해 일단 건빵을 잘게 부순다. 별사탕을 방탄 헬멧 또는 숟가락으로 가루를 만든다. 가루가 된 별사탕을 건빵에 넣는다. 매일 보급으로 나오는 우유를 건빵에 조심히 붓는다. 잘 섞어서 맛있게 먹으면 된다. 레알 존맛탱. 훈련 중에 먹으면 더욱 꿀맛이다.
오 위. 부식으로 나온 치킨.
군대에서 나오는 반찬 중에 최고의 메뉴. 치킨이 나오는 날이면 병장은 다른 반찬을 받지 않고 오로지 치킨만 담아 처먹는다. 사제 치킨과 완전히 다른 닭튀김 수준이지만 최고의 음식이다.
사 위. 맛다시.
잣같은 반찬과 똥국이 나와도 걱정이 없게 만들어주는 맛다시. 산채 비빔과 고추나라 두 가지 맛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산채 비빔 맛을 추천한다. 함께 나온 반찬과 비벼 먹으면 아무리 잣같은 반찬도 맛있어지는 놀라운 소스다.
삼 위. 냉동식품.
슈넬 치킨, 바베큐바, 숯불 닭강정, 짬뽕면, 볶음우동 등 없는 게 없는 군대 냉동 음식.
야, 내가 쏜다. 먹어, 씨발. 야, 오늘 고생했다, 작업하느라고. 아.
냉동은 역시 엄청난 양의 음식을 버려놓고 먹어야 제맛이다.
이 위. 부대 앞 자장면.
자장면은 휴가 나오자마자 부대 앞에서 먹는 자장면이 최고다. 함께 휴가 나온 선임이 기분 좋으면 탕수육도 사준다.
일 위. 반합라면.
어, 뜨거.
요즘 군대는 잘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군대에서 먹는 반합라면은 절대적인 음식이다.
어, 맛있겠다. 야, 정상병! 네. 다 됐어, 빨리 와, 빨리. 빨리 걸리기 전에, 야, 빨리, 씨.
다 익었어요?
야, 빨리 먹자, 빨리.
아, 와, 좋
한동안 오기 전에 빨리, 씨. 아, 아, 아. 낙엽 다 들어갔어, 지금. 먹어봐, 먹어봐. 우와! 냄새 죽이지? 아, 어때? 음, 음. 맛있지?
와, 미쳤다, 진짜. 아.
어. 야, 씨, 벌써 없어? 아, 나, 씨. 와, 죽인다, 죽여. 와. 와. 아, 진짜 맛있다. 아, 야, 국물 예술이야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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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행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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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죽여. 야, 빨리, 빨리, 죽여, 죽여.